이제 바로
탑산사.
여기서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된대요. 천관산 문탑. 탑이 많아요. 여기 보니까. 탑산사에서 이제 쭉 올라갈 건데요. 자,
데크를 이렇게 크게 여기 만들어놨어.
여기가 탑산사 등산로.
탑산사.
여기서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된대요. 정상이. 연대봉 일 점 팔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연대봉 오른쪽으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어디서인지 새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이렇게 우는데 새가 보이질 않아.
보이지를 않고 새소리, 어? 또 끝났네? 좀 더 울지? 어.
아니,
바위들이 다, 어, 뒤에 우리 하수님이 보이네요. 여기 자, 이렇게 돌리면 <laughs> 여기서 아, 이게 반, 반 이렇게 나오게 하는 걸 어제 처음 하는 거야, 이것도.
장흥.
<laughs> 다 참, 반 나오잖아, 이렇게 반씩. 여기 반, 반은 저쪽, 이쪽.
던져, 하늘 높이. 그럼 드론이 되잖아.
<laughs> 드론, 드론. 이것도 연대봉 육백 미터 나왔습니다. 저, 저, 저긴가? 여기 이렇게, 여기 헬기장 같아요. 여기. 데크도 있고, 딸기가 보입니다. 딸기. 차돌이가 좋아하는 딸기. 꽃도 예쁘네. 여기 헬기장이에요.
구령봉, 장천제주장, 양근암 이렇게 해서 저까지. 어, 좋다. 천관산 연대봉 칠백이십삼 점 일 미터입니다. 연대봉 옥정봉이라고. 천관산의 가장 높은 봉 연대봉. 예전에는 옥정봉이라 했다. 이건 나중에 한번 읽어보고요. 천관산 등산연대 한번 잘 보세요. 여기 연대봉. 그렇죠. 드디어 올랐습니다. 함께 하신 우리의 호프 변대장님하고 하수성님 드디어 올랐습니다. 드디어 오다가 딸기를 따먹다가 또 늦었습니다. 딸기, 산딸기를 따먹었어요.
저기 한번 딱 복좀 내려 말려. 말려.
아, 여기가 감로천이 있네요. 물이 근데 진짜 있나요? 없네? 아, 물이 있긴 있었는데 지금 못 먹네요. 그죠? 에? 물 조금 있고 못 먹는 물이요. 못 먹는 물. 예. 저, 이 돌이 그죠? 위에다 다 뭐 하나 올려놓고 옆으로 또 누워있고 이렇게.
찍었어?
찍었어요? 가셔도 돼요. 가세요. 차돌이야, 차돌. 응? 꼴통 중에 꼴통! 차돌!